더 열받는 게 있어요.
아, 뭐죠? <laughs> 더 열받는.
우리 학부모님들.
어떤 부분이 그렇게?
저 진짜 화가 나는 것들은 뭐가 있냐면, 화가 난다고 얘기하는 건 그냥 이게 제 그냥 그 하소연이에요. 뭐 특정 학부모님을 내가 제가 싫어한다 이런 게 아니라, 우리 특히 국제학교, 특히 제주 <laughs> 얘기해도 되나요?
제주국제학교분들 <laughs>
<laughs> 제가 얘기해도 될까요? 우리 제주 학부모님들.
그 커뮤니티 내에서 이제
저를 싫어해도 상관없어요. 얘기하고 싶은 건 얘기해야 될 것 같아. 아까도 제가 얘기했던 그 비대칭 있잖아요. 지식과 경험은 항상 비대칭이다.
지식과 정보의 비대칭이 뭐냐면은 내가 이런 걸 막 주변에서 막 들어. 누가 이랬대, 누가 이랬대, 이건 이렇대 이렇게 들었는데, 그쵸.
음. 아, 혹은 뭐 자기의 경험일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실제로 그걸 이제 예시를 들거나 경험을 얘기해보거나 정말 팩트를 근거해서 얘기를 하라고 하면은 이제 못하죠.
얘기를 못하죠.
<laughs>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비비씨 인터뷰에서 뭐 slightly 뭐, 뭐 hateful comment 하나만 얘기해달라 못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대놓고 비비씨 인터뷰하는 사람한테 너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
음.
이게 지금 난리가 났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만약에 무슨 말을 했어.
그러니까 학생의 조언을 주는 거죠. 사실 조언을 주는 거죠.
네, 네.
학생에게.
그냥 뭐 내가 그 학생한테 조언을 다이렉트 주는 학부모님들이라든지 아니면 학부모가 학부모한테 주는 조언이라든지 정확한 근거를 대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 이야기가 불편한 대화인 것 같은데 이 불편한 대화를 하고 싶은 게, 저는 학부모님들이 문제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뭐가 문제라고 생각이 드냐면, 만약에 제대로 되지 않은 근거를 예를 들어서 이걸 들으면 안 돼, 이걸 해야 돼, 그걸 왜 해?
음. 음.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사람들에게 전달을 한다면 그건 되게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음. 조금 위험할 수 있죠.
되게 위험하고, 근데 이제 그런 조언을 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러니까 어떤 근거로서 그런 조언을 줄까라고 하면 그냥 그분들의 성향이겠죠.
음.
그냥 성향과 혹은 뭐 한 번, 두 번 정도의 경험, 자녀 한 명을 좋은 데를 보냈다든지, 그게 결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은 할 수 있지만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진짜. 그러니까 제가 이걸 왜 얘기하냐면, 솔직히 이런 이야기를 안 할 수 없는 게 저희 학생도 영향을 받은 적이 있어요.
발생하잖아요, 매년. 음.
이런 것 때문에.
그쵸?
그러니까 제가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경험이 없는 사람의 조언에 조금 위축되는 그런, 그런 사건이 한번 터져서
네. 음. 그러니까 굉장히 잘하는 학생이고 유능한 학생이고 분명히 좋은 대학을 지원할 수 있을, 예, 한데, 음.
저는 확실히 확신합니다. 제가 빌드했던 방식이 맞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가면 괜찮을 거예요.
음.
그렇지만 그러니까 그들은 이해를 못하죠.
왜 학생을 몇 년 동안 본 게 아니니까.
그렇죠?
혹은 몇 년 동안 봐도 모를 수도 있겠죠.
음, 깊게 보지 않았으니까.
음. 왜냐면 제가 빌딩했던 학생들 중에 많이 좋은 학교를 갔던 제주 학생들은 아무리 그러니까 이 학생의 후배도 몰라요, 이 학생에 대해서.
음.
그러니까 제가 데리고 있는 학생에 또 후배가 있다고 쳐요. 그럼 이 학생이 잘 갔어. 그러면 후배는 이 학생이랑 얘기를 많이 하니까 뭘 했는지 알 거 아니에요. 몰라요. 왜 내가 이 학생도 가르치니까 이 학생한테 물어봐. 너 얘 뭐 한 거 같아? 막 얘기해 자기는. 웃죠.
어, 그거 아닌데.
<laughs> 아닌데 그거 아닌데 뭐 오케이 뭐 근데 좋아.
어, 어, 음,
어 맞아. 한 십 퍼센트 맞네.
음,
근데 진짜 위험해요. 그리고 그거 괜찮아 하지 않아야 돼요. 그 다른 부모님들도 그냥 개인 솔로 플레이예요. 진짜 제가 말할게요. 우리가 아는 좋은 보딩들 있죠. 뭐 필립스나 뭐 아니면 뭐 초트나 뭐 예를 들어 뭐 세인트 마크나 아니면 세인트 폴이나 뭐 아니면 이런 좋은 학교들 있죠.
그쵸. 초트나 플레, 음, 음.
다 솔로 플레이, 다 개인 플레이예요. 그리고 오히려 이 학교 안에서는 누가 뭘 받았다, 누가 뭘 하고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걸 너무 싫어해요. 왜 그럴까요? 아 맞아, 아이디어 스틸은 있지만 그런 경쟁도 싫어하고 그냥 너가 정말 뛰어난 친구면 네가 알아서 해라.
아이디어 stealing도 가능하고 경, 그렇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해라죠, 사실.
어, 다른 사람들한테 영향 주지 말고 오히려 잘못된 정보 주면 안 된다라는 게 있어요.
음,
우리가 논문을 쓸 때 가장 해야 하지 않는 게 뭐예요?
음,
다른 논문을 쓴 사람들을 저격하는 글을 쓰면 안 돼요.
그렇죠. 그,
예를 들어 이 지금의 뭐 오 년 전에 했던 이 사람은 잘못됐다라고 하는 순간 빠꾸먹어요.
음.
근데 그게 우리가 막 굳이 말을 해야지 아는 건 아니잖아. 근데 이제 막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얘기하고 뭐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 막 이런 분들 나중에 책임지세요. 그냥 그런 말을 하셨다면 책임지세요. 그 이야기를 듣고 영향을 받았던 사람들이 만약 잘못됐다면 책임지시면 됩니다.
음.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분들이 책임을 지진 않잖아요. 이렇게 했대 해서 만약에 나중에 얘기 안 되면 아 그래?
음.
몰랐네? 그랬대? 이, 이, 이렇게 그냥 돼버리고는 <laughs> 그래서 연을 끊어버리거나.
그러지도 않고요. 그냥 말하지도 않겠죠. 어, 그리고 뭐 연을 끊은 게 아니라 그냥 대화를 안 하겠죠.
음.
왜? 그 조언대로 들어가지고 이제 했던 학부모님들은 누구 탓하겠어요? 내가 그냥 그 이야기를 들은 건데. 그리고 내가 그 이야기를 들으라고 그 사람이 강요한 것도 아닌데.
아예. 그러니까 아이한테 미안해지기만 하는.
그냥 내가 몰라서, 내가 기울이지 않아서, 내가 그냥 가서 한번 정기점검 받으면 되는데 그냥 그걸 하기 싫어서, 혹은 그게 중요하다 생각하지 않아서, 혹은 뭐가 됐든 간에 음.
음. 음.
전문가를 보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아이한테 맡기거나 아이에게 이야기를 듣거나 내가 진짜로 개입을 하고 싶으면 진정성으로 이 지금의 이 시에 대해서 공부를 좀 제대로 하거나, 그쵸? 아니면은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냥 입학 사정한테 이메일을 해라. 이메일을 하면 그들이 다는 안 알려줘도 많이 도움은 줘요. 아니면 진짜 대학을 한번 가봐라. visiting을 해봐라. tourist를 해봐라. 아니면 그게 그것까지도 힘들어. 아니면 해봤는데 거기서부터도 모르겠어. 그러면 거기 졸업생들 한번 찾아가 봐라. 내가 가고 싶은 과의 졸업생들한테 많이 이제 조언을 얻어보면 많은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하게 들어갔다라는 걸 알게 되는 순간, 아, 공통점이 없는 게 전략이구나.
음. 음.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공통점이 없는 게 전략입니다.
음.
내가 내 상황에 맞춰서 최대한 열심히 그림을 그리되 내가 가고 싶은 전공과 대학과 아니면 어느 정도의 이런 결이 만들어졌다면 거기 안에서 제가 항상 얘기했던 좀 재밌는 로드맵도 하나 만들어보고 다양한 perspective를 만들어보고 어떤 문제점에서 해결하는 사람이 되어보고 전문적인 어떤 어드바이스를 받지 못했을 때 내가 봐도 매력적인 사람, 사람으로서 매력적인 사람을 한번 상상해봐요.
음.
그런 사람들이 뭐 과시하는 사람일까요? 내가 돈이 얼마 있어. 내가 어떤 상장을 받았어.
음.
이런 사람일까요?
음.
결코 그런 사람들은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럼 무엇이냐면 내가 어떤 거에 몰두해서 어떤 문제점이나 어떤 어떤 상황에 나만의 방식으로 좀 풀어가려고 하는 사람들, 아니면 리서치 페이퍼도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리서치 페이퍼를 저희가 쓰라고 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나중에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처음 리서치는 항상 배드 리서치. 모든 좋은 리서치는 그냥 하나만 보고 계속 지루한 거 막 계속 보는 친구들이 뭔가 interesting한 리서치가 나와요. 근데 그런 친구들이 제가 얘기했던 정말 rare kind, 계속 보는 친구들 있죠.
음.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도 계속 그냥 교육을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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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아, 에스에이티가 진짜 문제가 있어. 너무 많아. 에스에이티가 문... 그러다가 보니까 저는 그냥 제가 봤을 때 SAT 이거 되게 흥미로운 주제인데 이거 가지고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다가 진짜 오랫동안 연구하다 보니까 알더블유에스라는 하나의 그냥 나만의 방식을 찾은 것처럼 우리 학생들이 뭔가 대단한 리서치를 잡고 싶으면 똑같아요. 비슷해요. 얼마나 많은 시간을 이 문제점을 하나만 파고만 들어도 이게 되게 어쨌든 간에 힘든 문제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해결책을 내기 위해서는 애초에 지금 나와 있는 그 해결책이 적당하지 않거나 좋지 않으니까 계속 들여다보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는 그런 것도 있어요. 좋은 문제점을 찾아야 되는 것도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굳이 이게 문제점을 생각하지 않는 문제점을 굳이 들어가서 팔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뭐 예를 들어 비즈니스의 성향이겠죠. 제가 봤을 때 비즈니스랑 이제 리서치랑이 좀 다른 성향이, 리서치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물론 뭐 암이라든지 이러면은 다른 스토리가 되겠지만 대부분의 리서치는 내가 하나의 몰두해서 뭔가를 찾지만 그 찾은 게 처음에는 뭐 대단하지 않지만 나중에 뭐 오 년 있다가 막 대단해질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제 경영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의 문제점을 모든 사람이 겪고 있는 이 문제점을 우리가 해결하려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펀딩을 받고 투자를 받고 exit을 하고 이렇게 되는 거겠죠. 진짜 저희 학생을 제가 컨설팅 할 때 진짜 엄청 많은 시간을 쏟으면서 resume와 씨브이와 이제 이 일 년의 로드맵을 막 머릿속으로 계산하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러면서 제가 실패한 것들까지도 얘기해요. 아, 나 이거 원래 이런, 이런 거 생각했었는데 근데 이거 좀 아니었던 것 같아 하면서 그런 것까지 과정도 얘기하면서 내가 얼마나 이 친구한테 많은 시간을 쏟아 부었는지, 그리고 거기 안에서 나왔던 해결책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해결책을 우리가 만약에 반 정도라도 accomplish를 하면 이 정도까지의 학교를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 설명을 해준단 말이에요.
음. 예시와 통계, 통계와 데이터를.
예시와 통계와 감과 그리고 데이터와 그리고 그냥 이 친구의 인생 안에서 좀 흥미와 재미를 또 거기다가 포함을 하겠죠. 내가 너무 하기 싫은 게 아니라 해보고 싶은 거.
음.
제가 그냥 오늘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는 다 교육에 대해서 한마디씩 하고 싶은 것 같아요. 모두가 다 전문가, 모두가 다 이런저런 얘기하고 싶고 다 어느 정도 짬이 있고.
왜냐면은 우리나라가 사실 교육에서 봤을 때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쓰는 나라고, 독보적으로 비용 일 등이라는 건 그만큼 부모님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교육에 가장 많은 어, 신경을 쓴다라는 거겠죠.
맞아요.
그래서 당연히 본인이 관심이 있고 그런 만큼의 뭐 이렇게 신경을 쓰는 건 너무너무너무 좋지만 이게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이 도와주려고 하는데 전문가가 아닌 사람이 와서 계속 개입을 해버리면은 도와줄 수가 없다는 소리죠.
그건 좋아요.
이게 계속해서.
그러니까 이게 안 좋아, 아니면 이거 안 들어도 돼 라고 하면 그거를 그냥 충분한 이유를 가지고 오시면 돼요. 이거 하면 좋을 것 같아 라는 감으로 그냥 하지 마시고 그냥 volunteer 없으니까 해야 되지 않니?
음.
이렇게 가지 않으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뭐가 없으니까 하면 되지 않니?
음.
그거는 진짜 뭐라고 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답지가 있듯이 얘기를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음.
아까 얘기한 대로 달라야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는데 마치 이미 정해진 답은 정해져 있고 거기에 학생을 끼워 맞추듯이 뜻이 이렇게.
음. 그러니까 저희 영상 한번 몇 개 보세요. 저희 영상 중에 솔직히 많은 학생들을 다 인터뷰를 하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이유는 당연하죠. 컨설팅이라는 것 자체가 아직은 부정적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렇죠.
그렇지만 저희는 되게 투명하고 긍정적이라고 생각해서 이게 맞는 친구들이 나와서 이제 저희 영상에 나와서 얘기를 했는데, 솔직히 우리가 보편적으로 봤을 때 이 친구들 스탯을 보면 그냥 긴가민가 하는 친구들이에요. 어, 이런 성적으로 들어갈 수 있나?
그렇죠.
라는 하는 친구들이에요.
음. 음.
근데 어쨌든 자기가 가고 싶은 대학을 들어갔단 말이죠. 그럼 그게 그냥 운이 아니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게 운이 아니라 하나를 정한다라는 게 되게 그냥 가장 심플한 answer인 것 같아요. 하나를 정했다. 이 친구는 아카데믹은 아니고 이씨다. 어, 이 친구는 academic 이씨가 애매하니까 퍼스널이다. 근데 그게 이제 하버드냐 스탠포드냐 프린스턴이냐 아니면 다른 아이비냐에 따라서 조금 나눠지는데 더 많이 나눠지거나 더 뭐 축소되거나 이런데 이 틀은 달라지지 않아요. 그냥 여기에서 제가 봤을 때 그냥 어 이쪽으로 빌드하면 되는데 이쪽으로 빌드하는 거를 그냥 너무 보편적으로 그냥 알 수 있는 형식으로 제가 빌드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냥 다르게 빌드를 한다라는 거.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계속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이거 미국 입시잖아요. 한국 입시가 아니란 말이죠. 한국 입시면 사실 성적순으로 줄을 세울 수 있겠지만 미국 입시라는 것은 절대 그런 입시 과정을 따르지 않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은 그럴 수밖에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학부모님들이 겪은 입시의 체계 자체가 한국 입시를 겪어오셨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성적으로 줄을 세우거나 보여줄 수 있는 걸로 줄을 세우는 것들이 실제로 과거에 미국 입시에도 똑같이 먹혔었고 불과 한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정말 그게 정말 올림피아드 수상, 네, 올림피아드 수상이나 막 이런 거를 정말 하고 에스에이티를 정말 높게 받고 에이피를 많이 받으면 잘 가던 시절이 있었죠.
크게 다르진 않았죠. 예. 네, 맞아요.
근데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있었어요. 과거예요, 과거.
음, 음,
과거에서 이제 move on 됐기 때문에 더 이상 과거에 있는 같은 그런 실수를 하면 안 되죠.
음. 음. 뭐, 뭐 예전에 삼성을 들어간 사람, 지금의 삼성에 들어간 사람, 예전에 테슬라를 들어간 사람, 지금 테슬라를 들어간 사람, 예전에 뭐가 된 사람, 이런 게 지금 다르다라는 거.
다 달라요. <laughs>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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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냥 뭐 화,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랑 똑같은 거죠.
너무 너- 뻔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너무 다른 거고. 그쵸.
네, 그냥 계속 똑같이 준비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 다 알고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주는 조언들에 대해서 조금만 생각해서 내 자녀한테 주는 조언은 괜찮아.
어,
그냥 알아서 다 책임질 거니까. 둘이 책임을 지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자녀와 학부모가 같이 동심에서 얘기 나눈 것들이니까.
음, 음,
근데 다른 사람들한테까지는 <laughs> 제가 봤을 때 조심해야 된다 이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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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시 네 명이서 이렇게 같이 티타임 하고 얘기하고 너무 좋은, 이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거기에서 이제 뭐 뭘 해야 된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주는 분들도 조심해야겠지만 그거를 듣고 받는 분들도 조금 경계를 해서 정보를 받아서 좀 생각을, 왜냐면 그렇게 시간을 많이 쓰고 투자를 많이 하고 아이를 케어해서 얘가 잘 됐으면 좋겠어서 그렇게 하시는 건데 그게 만약에 아이한테 정말 부정적인 어떤 결과로 나타날 수 있다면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네. 네. 이 진짜 싫어하겠네요. 제가 또 이런 얘기를 해서. <laughs> 제가 봤을 때, 왜냐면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싫어하겠죠. 근데 저는 이 교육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쉬쉬하는 교육? 제가 컨설팅을 한다라는 거 전 되게 자부심을 갖고 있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프라이드가 내가 가르친 학생들이 좋은 학교 가는 거예요. 근데 컨설팅을 했다 안 했다라는 그 차이를 악의적으로 좀 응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다 만들어준 사람들이겠지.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만들어줘요. 그 친구를. 그 친구를 더 대단하게 만들어주는 게 저희의 목적이고 이 회사를 설립한 계기가 된 거고, 좀 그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아쉬운 것 같아요. 이번 연도를 좀 보면서 이게 훨씬 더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저희 유튜브가 좀 그래도 구독자가 많아지는 거 그것도 있겠지만 그게 솔직히 저한테 그렇게까지 크게 영향을 끼치진 않아요. 안타까운 거죠. 왜냐면 애초에 우리가 유튜브를 만들고, 그리고 또 제가 인강도 이제 만듭니다. 인강을 만들고 뭘 하는 게 진짜 극소수의 학생들만 우리가 성과를 내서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사자가 아니고, 전 진짜 좋은 많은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는 게 진짜 목표인 거군요.
음,
그리고 그 사람들이 제가 주는 일 퍼센트의 조언을 가지고라도 만약에 조금만이라도 잘 됐어도, 뭐 예를 들어 스스로가 느껴지진 않아도 나중에 돌아봤을 때 아, 이런 사람의 조언도 전 좋았어요 라는 그 한마디가 전 되게 좋은 건데, 악의적으로 접근하지도 않고요.
음,
저는 무슨 의도가 있어서 이러는 것도 아니고요.
음.
그냥 정말 조심하게 얘기하자는 거예요.
학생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거 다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네. 내가 의사도 아닌데 막 어떤 사람이 뭐 머리가 아프다고 해서 야 있잖아 그거 <laughs> 뭐 뭐 뭐야 이렇게 하지 않아요.
음, 음,
의사한테 가봐. 의사한테 찾아가봐. 그 사람이 더 잘 알겠지.
음,
엠알아이나 씨티 찍어봐.
음, 그쵸.
이게 더 정확한 거거든요. 내가 머리 아팠다고 해서 <laughs> 야 그거 있잖아 그 잠자면 나.
음, 음. <laughs> 어, 그냥 그냥 아, 그 아, 별거 아니야 이렇게.
<laughs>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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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먹으면 나 막 이런 무슨 말이야. <laughs> 아무튼 제가 솔직히 들었던 이야기 중에 아직까지도 기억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이런 이야기를 좀 들었어요. 나라는 사람이 학생을 가르치는 선생님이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학생한테 접근하는 이 시기가 그냥 각도로 따져보면은 십 도일 수도 있는데 아니면 십오 도가 될 수도 있는데 나중에 가면은 그게 사 년 후에 혹은 이 년 후에는 혹은 십 년 후에 그게 백오십 도로 바뀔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의 지금의 개입이 결코 시간적으로는 적어 보여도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입을 할 때는 쉽게 개입을 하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아이들이 아직 미성년자고 이제 성인이 되는 과정 안에서 내가 나의 어떤 목소리를 찾아가고 자신감을 찾아가는 되게 중요한 순간 안에 무슨 말을 한마디 툭툭툭 던졌을 때 그거를 이 친구가 크게 받아들이면 이건 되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너 아이비 못 가. 근데 얘는 진짜 아이비를 갈 수 있어. 만약에 그 정도의 마음을 갖고 있어. 벌써 죽여버린 거거든요.
음, 우리 학생들이 다 많은 포텐셜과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북돋아주고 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주는 음,
음. 네. 불편한 대화 좀 많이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음,
이제부터 저도 얘기를 좀 많이 하고 누가 안 하면 저라도 해야죠.
음. 그래서 이 영상은 사실 에릭쌤의 개인적인 생각을 좀 이제 네, 에릭쌤만 하는 생각은 아니고요.
네. 어, 좀, 좀 후련하네요.
교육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는 생각일 거예요. 네, 많이 하는 생각인데 이제 입 밖으로 내면은 굉장히 <laughs> 크게 이게 될 것 같으니까 쉬쉬하는 거지만 실제로 많은 그런 것들이 좀 있죠.
맞아요. 음.
이런 입김 때문에 좀 좌절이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우리 학생들한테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